상대방이 어딜 급하게 막 가면서 우리 나중에 만나서 자세한 얘기 하자고요. Let's catch up soon. 이러면서 제 연락처랑 다 이런 거 가지고 계시죠? You still have my contact details, right? You still have my contact details, right? 했을 때 그러면요, 제가 문자 드릴게요 라고 한다면 제가 톡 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Of course, I'll text you. Of course, I'll text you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카카오톡이던 뭐 문자 메시지든 다 그냥 text 라고 합니다. 그래서 text you 하면 당신에게 문자를 넣다 이 말이 되는 거고, text me 하면 나에게 문자를 달라 이 말이 됩니다. I'll text you 하면 내가 문자를 드릴게요. I'll text you. 내가 이메일 드릴게요 하면 I'll email you. 그렇죠? I'll email you. 제가 전화를 드릴게요 하면 I'll call you. I'll call you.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I'll text you. 제가 문자를 드릴게요 라는 말이죠. 연습해 보세요.